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복숭아를 준비했습니다. 아, 좋은 건 아니고 파치인데, 예, 이걸 그냥 두면은요 금방 상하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오늘은 통조림으로 만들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을 소독해 주는데 바퀴를 이렇게 빼내고 이리고 뜨거운 물에다가 팔팔 끓여서 소독을 해줍니다. 팔팔팔 끓으면은요 불을 끄고 약간 식었을 때 꺼내야 돼요. 너무 뜨거우면 손을 쓸 수 있으니까 꺼내서 엎어서 물기를 빼줍니다. 복숭아는 어, 씻어서 물기를 뺐죠. 이렇게 이제 그 껍질을 까줍니다. 이렇게 벗겨줘야 돼요. 네, 요게 물른 거는요, 어, 잼으로 해서 드시면 좋아요. 그리고 좀 딱딱한 것만 통조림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까준 어, 복숭아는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씨만 발라내고, 어, 이렇게 이 부분은요 그냥 드시, 잘라놨다가 이렇게 잘라놨다가 그냥 드셔도 되고 여기다 같이 넣어도 되는데 폼이 안 나니까 이거는 그냥 드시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너무 크죠? 그럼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한 번씩 톡톡 꺼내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잘라서 준비합니다. 복숭아 이렇게 썰어서 담았습니다. 또 이제 냄비에 붓고 어, 끓여서 통조림을 만들어죠. 냄비에다가 어, 종이컵 두 개 분량의 물을 부어줍니다. 종이컵 하나 분량의 설탕을 넣어줍니다. 흑설탕, 어, 황설탕, 어, 정제되지 않은 설탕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없어요. 그래서 흰 설탕을 넣어줬습니다. 썰어놓은 어, 복숭아를 넣어주고요. 물을 많이 넣지 않았습니다. 저는 켜고 끓여줍니다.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하면은 불 약불을 놓고 오 분을 더 끓여줍니다. 좀 약간 뒤집어주면서 끓여줘야 돼요. 오 분 정도 끓여줬으면 어, 좀 덜 익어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아요. 불 끄고 어, 레몬이 있으면 레몬 원액을 넣어주시고 레몬이 없으시면 안, 안 넣으셔도 돼요. 레몬 한 두 정도를 이렇게 넣어서 찜이 나가면 이제 병에 담아주시면 돼요.
병을 소독을 했는데 두께도 가득 차지 않았어요. 근데 요거 덮어줍니다. 빼놓은 어, 바킹을 숨어줘요. 바킹을 어, 꼭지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숨었으면 요걸 이렇게 꼭 닫아줍니다. 요 닫은 거를 물, 물에다 넣어줍니다. 거꾸로 이렇게. 불을 켜고 끓여줍니다. 그러면 압력이 생겨가지고 뚜껑이 밀착이 돼요. 그러면 공기가 안 들어가면 오랫동안 두고 드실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끓입니다. 예, 요게 밀착만 되면 되기 때문에 너무 백 도까지 안 끓이셔도 돼요. 이렇게 그냥 뜨겁게 약간 끓기만 해도 이게 밀착이 됩니다. 뜨거워서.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팍팍팍팍 안 끓여도 돼요. 예, 이래가지고 불을 꺼줍니다. 이렇게 고무 바킹 있는 병을 사가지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요, 어, 시중에서 사는 통조림 마냥 오래 두어도 변질 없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겨울이고 매년 봄까지도 아주 오랫동안 두어도 괜찮아요. 유통기간이 저 보통 어, 시중에서 파는 건 일 년, 이 년 그렇죠? 네, 그렇게 드셔도 괜찮아요. 요 뚜껑만 열지 않고 그대로 드시면은 오랫동안 이 복숭아 통조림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